중소기업들은 신제품 개발보다 정부 부처의 복잡한 규제 조건을 맞추는 일이 더 어렵다고 말하곤 합니다. 때로는 이로 인해 사업화가 늦어지고 심지어 무산되는 일까지 벌어지는데요. 오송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이 맞춤형 컨설팅으로 중소기업의 사업화를 지원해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청주에 있는 재활치료 전동 의료기기 생산업체입니다. 의료기기 특성상 식약처 등 다양한 규제기관의 인허가 조건을 통과하는 게 사업화의 관건입니다. 기업으로선 시제품 제작과 시험 평가, 인허가 서류, 보험 등재까지 전 과정이 부담입니다. 하지만 오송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의 도움으로 인허가 기간은 사분의 일가량, 비용도 수천만 원이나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른바 선제적 인허가 컨설팅입니다.
기업 자체적으로 시험을 해서 승인을 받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점이 많기 때문에 평가를 할 수 있는 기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은 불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기업으로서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재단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허가 조건만을 선별해 시간을 줄이고 다양한 시험 평가를 직접 수행하는 방법으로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었습니다. 현재 범부처 전주기 의료기기 연구개발 사업에 참여 중인 삼백육십여 개 의료기기 업체를 지원하고 있고 제약과 바이오헬스 분야까지 범위를 넓힐 방침입니다.
바이오 신약, 제약기업까지 지원함으로써 충북도 내 바이오 헬스 기업들을 어, 전폭적으로 지원해서 신속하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고.
오송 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의 선제적 인허가 컨설팅이 도내 중소의료기업들의 신속한 제품 개발과 성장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CJB 진기훈입니다.